우리가 일반적으로 호적이나 이래 주민등록상에 보면은 한 사람은 하나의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뭐 호적에 이름이 두 가지고 주민등록증상에 이름이 두 개를 가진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실제로 이렇게 사용하는, 우리를 부르는 다른 이름을 또 우리가 들을 때도 있습니다. 어, 예를 들면 저희 아내가 그렇습니다. 호적이나 주민등록증상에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은영입니다. 이 은자 발음이 잘 안 돼가지고 전화를 하면은 꼭 여러 번 묻는데 발음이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 이은영인데 우리 장모님은 어, 아내를 부를 때 은영이야 이렇게 안 부르고 에스더라 이렇게 부릅니다. 장모님이 저희 아내를 에스더라고 부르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에스더처럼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라는 그런 소망에서 은영이라는 이름 대신에 에스더라 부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처럼 이름은 단순히 어떤 사람을 부를 때 사용하는 호칭일 뿐만 아니라 아주 특별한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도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구약 성경의 그런 저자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기록할 때에 각각 특별한 의미가 있는 다양한 칭호를 사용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엘로힘, 우리 성경에서는 그냥 하나님 이렇게 번역되었는데 이 히브리어 엘로힘은 성경의 저자들이 어떤 하나님을 부를 때 사용했냐 하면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 지배자이시고 통치자이시는 절대 권력과 권능을 가지신 하나님을 묘사할 때, 그런 하나님을 말할 때 엘로힘, 하나님이라는 칭호를 사용했습니다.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여호와도 그렇습니다. 야훼, 여호와라고 번역될 수 있는 히브리어인데요. 이 야훼는 예, 스스로 있는 자다라고 출애굽기에 보면 그렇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런데 어, 이 여호와는 어떤 경우에 사용됐냐 하니까 하나님의 영원하심, 지존하심, 자존하심 뿐만 아니라 언약을 성취하시는 신실하고 인자하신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말할 때 여호와, 야훼 이런 칭호를 썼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어떻게 이루셨느냐라는 거기에 따라 이 여호와에 연관된 또 다른 이름들이 있는데요. 창세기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여호와 이레 하면 하나님이 준비하신다라는 이름이 되겠고, 또 여호와 니시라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십오 절에 보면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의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아말렉과의 그런 전, 전투에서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셔서 승리케 하셨죠. 그래서 여호와 니시, 여호와는 나의 깃발, 나의 승리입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고, 또 여호와 샬롬이라고 있습니다. 사사기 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기드온이 여호와를 위하여 거기서 제단을 쌓고 이름을 여호와 샬롬이다 그렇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 기드온은 죽을 줄 알았는데 두려워 떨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위로하시면서 격려하시면서 여호와 샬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에스겔 사십팔 장 삼십오 절에 보면은 사, 그 사방의 합계는 어, 만 팔천 척이라 그날 후로는 그 성읍의 이름을 여호와 삼마라 하리라. 여호와가 거기 계시다. 여호와의 임재를 말하는 여호와 삼마라는 그런 어, 용어도 있고요. 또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는 여호와 뭐다라고 직접 표현은 없지만, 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해서 여호와 로이라는 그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여호와 니시, 여호와 이레, 여호와 샬롬, 여호와 삼마, 여호와 로이, 이 표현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어떤 공통점이 있느냐라고 하면 하나님이 내 이름은 이것이다 라고 해서 부르는 이름이 아니라 이런 하나님을 만나고 체험하고 그런 하나님을 해서 찬양을 할 때, 그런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고 예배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 붙여진 이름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공통점은 무엇이냐니까 신앙의 고백이다. 여호와 레, 여호와 이레 하면 아브라함이 만난 하나님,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준비하시는 하나님, 예비하시는 하나님. 또 모세가 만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 경험된 하나님, 체험해서 내가 아는 하나님. 기드온이 여호와 샬롬이라 한 것도 나는 여호와 샬롬이다 그래서 안 것이 아니라 직접 기드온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의 화평을 경험함으로써 와, 하나님은 샬롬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고백한 것이죠. 그래서 이런 신앙의 고백적인 이런 이름들이 여호와의 칭호의 그런 다양함들이 있는데 오늘은 여호와 라파입니다.
여호와 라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치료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도 여호와 라파에 대해서 설명이 되어 있죠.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그래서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이러한 언약과 하나님의 이런 이름, 이름에는 약속도 있고 하나님의 능력도 그렇게 포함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이 여호와 라파라는 이 여호와의 이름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호와 라파, 어떤 능력의 하나님인가? 어떤 권능을 가지신 분이신가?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첫 번째, 여호와 라파의 능력은 육신의 질병을 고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다시 이십육 절에 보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여기서 모든 질병, 육신의 질병을 말씀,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육신의 질병을 치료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직접 또 경험한 사람이 있죠. 그 사람이 누구냐? 우리가 요즘 어, 새벽에 어, 창세기를 그렇게 묵상합니다. 아브라함입니다. 이십 장 십칠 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기도하매 아브라함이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여종을 치료하사 출산하게 하셨으니, 여기서 치료하다라는 말이 바로 라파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제 아비멜렉에게 가서 동일하게 이제 어 뭡니까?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거짓말했을 때에 아비멜렉은 아무것도 모르고 아내로 취하려다가 하나님께서 거기에 징계를 내리셨죠. 병을 내리셨죠. 예. 그래서 그 사실을 알고는 아브라함이 기도를 합니다. 예. 책망을 듣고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그 아비멜렉과 그의 아내와 그의 있는 모든 집안의 그런 병들을 고쳐주셨다라는 그런 내용이 바로 창세기 이십 장에 있는 내용인데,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질병을 치료하시고 고치시는 능력이 많으신 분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내가 이런 하나님을 만날 때 당신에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입니까? 라고 질문한다면 우리는 이렇게 고백할 수 있겠죠. 여호와 라파, 여호와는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다.
이런 치료의 하나님, 라파의 하나님이 여러분의 라파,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어떤 병을 가지고 있던, 육신에 어떤 연약함이 있던 우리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간절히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꼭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저는 직접 이것을 체험한 적이 있습니다. 조금 오래되기는 했는데요. 제가 전도사 때, 그때는 정말 은혜 충만, 성령 충만했을 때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늦게 이제 신학을 했을 때에 정말 순수하고 정말 열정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도사로 첫 사역을 할 때에 제자 훈련을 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탁 말씀이 있는데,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능력이 나타나리니, 마가복음의 말씀 맨 마지막에 있는 말씀인데, 어떤 예, 병이든 낫게 하는 능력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 우리 형이 이제 어, 흑색종이라고 피부암이 이 뇌에 발병돼 가지고 아주 심각한 상태에 있었는데, 때마침 어, 그 말씀을 딱 주시길래 예, 주일 예배 다 마치고 우리 대동의 본가로 모이라고 했습니다. 그때 우리 형님은 강도사였고 저는 전도사였습니다. 예, 일반적으로 이제 보면은 그죠? 예, 전도사가 강도사한테 무릎을 꿇어야 되는데, 그때는 이제 강도사님이 전도사한테 무릎을 꿇고 기도를 했습니다. 동일한 말씀을 하면서 우리 하나님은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믿는 자에게 이런 능력을 주신다라고 굳게 믿고 선포를 한다 하면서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결과가 어떻게, 어떻게 됐을까요? 예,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가장 좋은 방법으로 치료하여 주셔서 지금 예, 건강한 모습으로 지금 목사로서 잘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모든 질병을 치료할 수 있는 전능하신 라파의 하나님임을 여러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 여호와 라파의 능력은 무엇인가 라고 하니까 마음의 질병도 고치시는 여호와 라파다라는 것입니다. 참 현대사회에서 마음의 아픔들, 고통들, 슬픔들, 괴로움들 참 많지 않습니까? 그죠? 특히 코로나 시대에 마음대로 나다닐 수도 없고, 특히 우리 어르신들 답답하게 집안에만 탁 예, 있어야 되니까 그 마음의 외로움이라든지 고통이라든지 괴로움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을 누가 고칠 수 있다?
여호와 라파께서 고쳐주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삼 절에 보면은 마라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마라에 이르렀으니 그곳 물이 있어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이 마라의 쓴물을 누가 고쳐주셨습니까? 하나님이 고쳐주셨죠. 이 마라라는 단어가 참 의미 있는 단어입니다. 이 마라는 것은 여기서는 장소의 이름으로서 마라라고 쓰여있지만 이 마라라는 단어는 원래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아주 마음에 심각한 괴로움, 큰 고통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룻기 일 장 이십 절에 이런 내용이 있죠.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였음이니라. 어떤 배경인 줄 잘 아시죠? 예, 기근을 피하여서 저기 모압 땅에 갔는데 거기에서 남편도 잃고 아들도 다 잃어버리고, 예, 재산도 다 잃어버리고 며느리 한 사람만 달랑 데리고 돌아왔을 때에 얼마나 그 마음이 괴롭고 힘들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는 나를 나오미라고 하지 말고 마라라 해라. 나는 너무나도 괴로운 사람이다. 고통이 너무 큰 사람이다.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한나도 마찬가지죠. 사무엘상 일 장 십 절에 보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여기서 괴로워하다라는 말도 바로 마라입니다. 예, 아들이 없어서, 자식이 없어서 하나님 앞에 애통하며 간절히 슬피 울며 그렇게 기도하는 그 한나의 모습, 예, 그러한 그 마음의 고통, 그 마음의 아픔, 괴로움을 누가 고쳐주셨다고요? 여호와 라파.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또 사회에서 직장생활이나 하다 보면 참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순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한 순간들도, 그런 아픔들도, 그런 고통, 고통들도, 괴로움들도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고 그것을 치료할 수 있는, 그것을 고쳐줄 수 있는 분은 누구라고요? 예, 여호와 라파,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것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예, 사역을 하다 보면은 힘들고 어려운 점이 있잖아요. 예, 사람들은 몰라주고 나만 알, 알 수밖에 없는, 나만 겪는 그런 고통이 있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그것을 모르시는 분이 아닙니다. 다 알고 계시고 다 기억하고 계십니다. 그것을 고쳐주실 수 있는 분은 누구라고요? 바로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여호와 라파의 능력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니까 영적 질병입니다. 이 영적 질병이 무엇일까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믿음이 흔들리고 참 연약해질 때가 있잖아요. 예, 그런 연약해진 믿음을 강건케 하시는 분도 바로 여호와 라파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심을 하고 우리가 불신앙의 그런 모습을 보일 때도 그것을 고쳐주시는 분은 나의 의지가 아니라, 물론 나의 의지도 필요하겠지만 그것을 온전케 하시는 분은 누가 하신다고요? 여호와 라파께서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예, 그 자기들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하는 그런 패역함 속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레위기, 어, 예레미야 삼 장 이십이 절, 패역한 자식들아 돌아오라, 내가 너희의 패역함을 고치리라. 예, 여기서 패역하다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영적인 그런 연약함들이죠. 영적으로 회의가 찾아올 때, 믿음이 흔들릴 때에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어, 참 못났다, 이런 생각이 들 때에 그런 마음마저도, 그런 영적인 부분까지도 고치시는 분이 누구라고요? 바로 여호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라기 선지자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여기서 치료하는 광선이 누구에게로부터 나오는 것입니까? 바로 하나님이죠. 이 말라기 시대에도 영적으로 정말 어려웠던 시대입니다. 오죽했으면 하나님이 제발 성전문 좀 닫아줬으면 좋겠다. 제사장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이 그토록 싫어하는 가증한 일들을 다 벌리면서도 하나님께 나와서 제사 드리는 그 모습, 하나님이 너무 역겨워하시고 너무 힘들어하셔서 예, 성전문을 닫았으면 좋겠다 할 정도로 패역했던 그런 영적 암울한 시대에 말라기 선지자가 뭐라고 합니까? 그것을 고쳐주시는 분도 바로 여호와다. 치료하는 광선을 비춰주실 때에 그 모든 것들이 회복되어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그 약속을 주신 것입니다. 여호와 라파의 그런 능력은 우리의 육체적인 질병, 우리의 마음의 질병, 영적인 질병까지 다 고칠 수 있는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런 여호와의 라파, 여호와 라파의 능력, 권능을 우리가 체험하고 아브라함처럼 모세처럼 기드온처럼 여호와 라파라고 고백할 수 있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라파, 나의 신앙 고백이 되려면 뭐 하는 것이다? 첫 번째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오 절에 보니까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예, 부르짖었다라는 말이 무엇이겠습니까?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것이죠. 인생에 괴로움이 있을 때, 고통이 있을 때, 아픔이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연약함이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나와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이 나온 것 아니겠습니까? 아무 문제 없으면, 세상에 어려움 없으면 주님 전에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게 인간의 연약함입니다. 성경 어디에 봐도 안락하고 편안하고 인생에 문제가 없으면 항상 하나님을 멀리할 수밖에 없는 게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려움이 있고 괴로움이 있고 고통이 있을 때에, 연약함이 있을 때 하나님께 나와서 부르짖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그래서 야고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 너희 중에 고난하는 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여기서 병든 자는 물론 육체적인 질병을 말할 수도 있고 마음의 질병을 말할 수도 있고 아까 말한 것처럼 영적인 질병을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예, 장로들을 청하라. 여기서 장로들이라는 것은 오늘날의 장로님들도 물론 맞겠지만 이 시대의 때는 이제 목회자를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위하여 뭐하라? 기도하라. 오늘날 우리 이런 교회에 적용을 해보면은 혼자 끙끙 앓지 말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어? 수치스럽다 생각하지 말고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구역에서, 우리 기관에서, 우리 영적인 가족들한테 오픈을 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 모두가 중보하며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그런 믿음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시는 그런 은혜가 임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오늘날 같이 바쁘고 힘든 이런 시대에 살면서 자꾸 모여라, 구역 모임해라, 소그룹 해라 하는 줄 아시겠습니까? 바로 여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혼자 몸부림치고 혼자 괴로워하고 혼자 낙심하고 혼자 절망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동역자를 보내주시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영적인 가족을 허락해 주셨는데 왜 혼자 그렇게 힘들어하고 있느냐? 함께 아파하고 함께 즐거워하고 함께 기도할 때에, 함께 찬양할 때에 아픔은 반으로 줄어들고 기쁨은 두 배로 예, 커지는 것, 이 영적인 원리를 왜 모르느냐? 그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 뭐라고요?
예. 구역 식구들, 우리 기관 식구들. 그래서 모든 모임이 있을 때마다 열심히 참여하십시오. 예, 오늘 뭐 몇 여전도에서 모인다 이러면 거기에 해당되시는 분들을 다 참석하시고 서로 이런 은혜도 나누고 서로 기도 제목도 나누고, 거기에 하나님께서 뭐 하시겠다 약속하셨습니까? 능력을 베풀어 주시겠다 약속을 하셨습니다. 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 목사님께서 또 뭐 발표를 하시겠지만 내년에도 코로나지만 더 이제 우리가 열심히 한번 모여봤으면 좋겠습니다. 왜? 하나님의 이런 약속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단순히 모여서 교제하고 뭐 인간적인 그런 교제를 나누기 위한 그것도 중요하겠지만은 이런 영적인 하나님의 원리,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통로가 바로 그러한 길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여호와 라파, 나의 신앙의 고백이 되려면 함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혼자 기도해도 좋지만 함께 기도할 때에 거기에는 더욱더 확실한 하나님의 그런 고치심, 치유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 라파, 나의 신앙의 고백이 되려면 두 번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기도 외에 또 경외하는 삶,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진실하게 사는 그런 믿음의 결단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말라기 사 장 이 절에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니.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 그런 자들에게 여호와 라파, 하나님의 그 치유의 능력을 베풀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다윗도 이런 고백을 합니다. 시편 사십오 편 십구 절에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어떤 자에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자, 그렇다면 여호와를 경외한다는 게 뭘까요? 예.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십육 절에 보면은 순종입니다. 예. 여호와를 경외하는 삶의 첫 번째 모습, 순종입니다. 이십육 절에 보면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뭐하고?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어떻게 하면? 지키면 내가 너희를 치료하겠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저 그런데 요즘 하나님의 말씀이 뭔가 잘 모르는 시대인 것 같아요.
너무 바쁘다고 기도도 안 돼. 너무 바쁘다고 성경을 읽을 시간도 없어. 예. 일주일에 딱 한 두 번 하나님 말씀 듣는 것으로는 굉장히 부족하죠. 특히 우리 다음 세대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코로나 시대에 참 문제가 무엇입니까? 주일학교도 예배하는 것이 그렇게 좋은 환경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이 뭘까? 저는 끊임없이 생각해 봅니다. 바로 가정에 그 비밀이 있다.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르쳐지지 않으면 참 어려운 시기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다면은 부모인 우리가 또 할아버지 할머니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되겠죠. 세세한 것까지는 몰라도 재밌는 이야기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런 재밌는 이야기들을 내가 참 자녀들에게, 우리 후손들에게 들려줄 수 있다면 우리 자녀들이 그 말씀을 많이 알아야 또 하나님의 말씀을 또 잘 알아야 순종할 수가 있는 것이고 지킬 수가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은 순종하는 삶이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되고 또 그 말씀에 지키려고 노력할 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에게 여호와 라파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라고 인정받을 때가 언제입니까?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에 보면은 내가 내 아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이 말은 무엇입니까? 온전히 순종한 것이죠. 예, 그렇다고 자기 생명보다 귀한 그 아들을 내주시기까지, 하나님께 드리기까지, 이 말은 무엇입니까? 온전히 순종한 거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뭐라고 한 겁니까? 정말 이제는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내가 아노라. 그러면서 믿음의 조상의 그런 반열에 오르는 아브라함, 예, 우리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예, 순종하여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을 만나는데 어떤 하나님요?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복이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경외하는 삶 두 번째가 뭘까요? 바로 하나님 앞에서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순종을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예, 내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는 의식이 있어야 돼요. 우리를 그걸 코람데오라고 하죠. 하나님의 임재 앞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 이 시간에도, 이 순간에도 우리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예, 하나님 앞에 있는 것입니다. 지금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는 여러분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죠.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그 임재 의식 앞에 있을 때에 우리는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이십육 절을 다시 한번 보면은 이제 누가 보기에 의를 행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살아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경건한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니까 잠언 팔 장 십삼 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결국 우리의 삶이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듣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보고 계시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나의 언행 심사를 내가 삼가는 것, 절제하는 것, 그것이 곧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고, 그런 자에게 하나님은 여호와 라파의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꼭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귀한 이름을 주셨는데 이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리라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오늘 우리가 새겨야 할 여호와의 이름은 여호와 라파. 내 인생의 모든 연약함들이 여호와 라파의 능력으로 치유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또 나 혼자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주님의 몸된 교회로서 함께 기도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약속해 주셨습니다. 나는 너희의 삶의 여호와 라파다. 우리 모두가 이 여호와 라파를 경험하고 찬양하는 감사의 찬양을 드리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